타르트라는 네, 회사 거고요. 예, 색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그래서 봄이라서 저는 요 중간 요 네 컬러만 사용을 할 건데요. 자, 제일 먼저 아, 요 밑에 거 제일 연한 거라서 얘를 일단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여기 눈썹 바로 밑에 붙여서 그 다음에 여기 네, 코 바로 옆에 거기를 제일 연한 색깔을 해주십시오. 네, 이렇게 조금만 더. 자, 어디까지 하냐? 여기 폭 들어간 데 있죠? 그 중간까지 발라주십시오. 제일 연한 색으로. 네, 이렇게 보이시죠? 요 밑에 거 제일 연한 색입니다. 그 다음에는 어, 그 다음에는 요 색깔을 요거 핑크랑 얘랑 섞어서 네, 이렇게 섞어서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눈토등이에 바로 밑에 거기를 이렇게 이렇게 위에 아래로 위 아래로 끝에서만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 어떠세요? 네, 보이시죠? 제가 이쪽도 지금 다 했는데 이렇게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네. 눈 끝에만 해서 약간 눈이 이렇게 깊어 보이게 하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 진한 색이 요거 약간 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 봄 컬러이기 때문에 약간 핑크빛이 많이 들어갑니다. 자, 이제 이 마지막 예, 요 컬러 할 건데요. 얘가 아주 진한 어, 팥죽색입니다. 그래서 얘를 요런 얇은 어, 브러쉬로, 최대한 얇은 브러쉬로 네, 여기 끝에서 안쪽으로, 끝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해줄 겁니다. 밑에도 약간 이런 식으로. 네. 자, 눈이 훨씬 어, 깊이가 있어 보이죠? 자, 이렇게 네, 바깥에서 눈썹 딱 붙여서 안쪽으로 밑에도 살짝. 자, 보이시나요? 여기는 네, 나와 보이고 여기는 들어가 보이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눈이 더 이렇게 깊어, 이렇게 눈이 뚜렷해 보이고 눈이 더 커 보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눈 화장은 이런 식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하는 어, 아이라이너인데요. 네, 어, 구십구 전입니다. 네, dollar store에서 산 거예요. 제가 이거를 좋아하는 이유는 뭐냐면 브러쉬가 이렇게 얇아요. 네, 보이시나요? 거의 안 보이시죠? 네, 이렇게 얇습니다, 여러분. 예, 이 dollar store에서 산 건데요. 어, 제가 어, 한 굉장히 오래전에 네, 화장품 가게에서 한 삼 년을 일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예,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비싼 화장품들도 되게 많이 알지만은 네, 여러분 다 브랜드 값입니다. 예, 저는 이거 구십구 전짜리도 예, 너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아이라인을 그리실 때는요, 최대한 눈썹에 붙이셔서 네, 눈물샘 있는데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끝에까지 가서 끝에는 살짝.
자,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아, 그 다음은 이제 아이라인까지 했으니까 어, 요거 네. 씨비에스에서 쉽게 구할 수 있죠. 네. 얘도 십 불선입니다. 어, 제가 랑콤, 뭐 겔랑, 뭐 샤넬 다 써봤습니다. 어, 저는 얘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예. 눈썹을 약간 어, 어, 뭐라 그러지? 약간 이렇게 컬 해주고요. 예, 이렇게 치켜 올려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이 아, 바르셔야 되는 방법은요. 먼저 얘를 눈썹에 딱 붙여서 한번 밑으로 쓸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예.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쓸어 올려주세요. 네.
만약에 눈썹 어, 찝는 거를 원하시면 네, 그거 하면 눈썹이 많이 빠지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이런 식으로 계속 앞쪽은 왼쪽으로 쓸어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오른쪽으로 바깥쪽으로 쓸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가운데도 쓸어 올려주시고. 자, 보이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네, 많이 올라가죠. 제가 어, 이거는 레블론 거 같은데요. 예, 요거는 이제 예, 하이라이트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여기 눈 바로 코 옆에 여기 눈물샘 나오는 데 있죠? 거기를 살짝만 해주시면 눈이 이렇게 훨씬 더 예, 깊어 보이죠. 네. 다 이게 어, 끝입니다, 여러분. 네, 어, 여러분이 눈이 너무 강하다고 느껴지시면 네, 아이라인을 빼시고 그냥 이 마스카라만 하셔도 예, 예쁘죠. 좀 더 자연스러워 보이고 내추럴해 보이고 네, 여러분도 예쁘게 한번 이렇게 봄 분위기 나게 화장품을 한번 하시는 방법을 바꿔보십시오. 자, 그러면 다음 주에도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 사랑합니다.